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세요. 선물 이벤트 선물이 당첨되었습니다. 심스방 유친께서 채널 <laughs> 유친께서 보내주신 음, 이벤트 당첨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 우체국 택배로 왔고요. 요렇게 포장이로다가 우체국 택배로 택배비까지 다 손수 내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심스방 채널에서 이벤트 당첨. 자, 그럼 한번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개봉을 지금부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포장도 꼼꼼히나 박스도, 박스 포장도 아주 꼼꼼히 해 주셨네요. 이렇게 제가 싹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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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가방을 열어보겠습니다. 속에 가방 이벤트 선물에 당첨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심스방 채널에서 색소폰도 불면서 음악 카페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심스방 유친께서 이벤트 당첨에 제가 당첨이 되어가지고 음, 보내주신 거랍니다. 아마도 속에는 음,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궁금하죠? 자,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잘 차근차근 개봉을 하고 있답니다. 자, 개봉 박두! 드디어 개봉 박두예요. 자, 보세요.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명품 가방이랍니다. 이벤트 선물에 이렇게 당첨이 돼가지고 제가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언박싱! <laughs> 어, 예쁜 가방이 들어있네요. 와, 예쁘다. 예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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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심스방님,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종씨, 저도 심씨고 보내주신 분도 심씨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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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잔, 짜잔.
가방이, 명품 가방이 들어있습니다. 와, 좋지요, 좋지요, 좋지요. <laughs> 야, 속에는 무엇이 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속이를 한번 속에를 볼까요? 와, 안에 또 뭔가가 들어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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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방. 어머, 파우치가 들어있네요. 조그만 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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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치인데 예뻐요. 예뻐, 예뻐, 예뻐. 와, 끈도 들어있네요. 끈이로다가 한번 살짝 끈을 한번, 끈 고리도 다 되어 있어서 끈을 걸고 한번 어깨에 매볼까요? 어깨에다가 어머머머머머, 예쁘죠? 하, 예쁨 예쁨. 일어서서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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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남 신남 신남. 예쁘죠? 아, 심수방님 감사합니다. 요렇게 예쁜 <laughs> 이벤트 당첨에 추첨에 바우새미가 당첨이 돼가지고 번호 뽑기에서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어머, 어깨에 메고 샬샬샬샬샬샬 해도 <laughs> 좋고, 어머, 작은 가방도 어, 어깨 메고 살살살살. 어머, 언박싱 가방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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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벅. 제가 맨날 까꿍 하면서 스마일 인사하면서 꾸벅 인사하는 바우새미입니다. 와, <laughs> 언박싱 하면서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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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다고 좋다고 좋다고. 어머, 저 완전 푼수처럼 좋아하지 않나요? 와, 그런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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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수방님 감사합니다. 저는 심 엘리사벳이랍니다. 같은 우리 <laughs> 성당 다니죠. 심수방님도 성당 다니고.
어머머머머머머.
와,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가방 언박싱을 하였습니다.
예쁘죠? 예쁨 예쁨 예쁨.
아, 너무 예뻐요. 보내주신 가방, 심수방님께서 보내주신 가방 이렇게 예쁘게 언박싱을 하였습니다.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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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벤트 당첨에서 이렇게 와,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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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언박싱 하면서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이상은 바우새미의 티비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선물 이벤트 당첨 해가지고 어, 엄청 예뻐요. 심수방님 감사합니다. 이벤트 선물 잘 쓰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언박싱, 언박싱 싱 끝! 바우새미입니다. 가방 언박싱이었습니다.